두 팀 오겠다. 사람이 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를 먹자. 쟤네 4번 핑 쪽.
나이스. 방금 완전 고수처럼 내렸어요.
아씨. 형 못 버텼죠?
왜 죽었어?
이제 가자. 저희 팀한테 가자, 가자, 가자.
형 쐈는데 죽었어.
쪽으로 감. 쪽으로 감.
어디야?
언니 근데 그 막 앞에 막 가릴 걸로 막 다녀야 돼요.
여기?
너무 허허벌판으로 가면 애들한테 걸려요.
응. 저 잠깐만.
언니 드링크 하나 저 오른쪽 뛴다. 다시 문 닫아버려요. F 눌러서. 두 마리 붙는다. 두 마리 붙는다. 언니
아, 아비.
한 마리 붙는다.
왔다, 왔다.
뭐야? 뭐야?
지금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문기 오졌다.
뭐야? 다 죽였네?
나이스. 어?
아니야, 아니야. 머리 내밀지 마. 머리 내밀지 마. 여기 분명히 사람이 있을 건데.
어디 해야죠.
엥? 절로 가네?
뭐 차 오는 거 아니야?
여기로 오는
간다. 언니 거 지금 피가 조금 깎여 있잖아요.
오, 운전.
저거 드링크로 채워야 되거든요. 응.
내 쪽에 총알 날라왔다.
어디죠?
내가 이 내가 3층에 있었는데 내 쪽에 총알이 날라왔어.
그거 핑 찍어줘요, 그쪽.
방향, 방향.
방향이 이쪽.
350 정도? 언니, 마우스 휠 이렇게 굴려봐요. 어, 그렇게
빨래?
아, 얘네 저기서 싸운다.
할 수 있어요.
4번 핑이랑 싸운다, 쟤네.
낙차가 어떻게 되지?
오.
알겠다. 다들 화이팅. 나 자러 갈래. 빠빠.
아빠.
바이바이.
아,
잘 자요.
핑크팬더님 퇴장.
뭐야, 우리 가야 되네. 쟤네랑 싸울 때가 아니네.
여기.
다 차 타러 오세요.
네.
빨리 가야 됩니다.
우리 토리 언니 드링크 좀 기부해 줄 사람.
아, 드링크 하나 있어.
아니, 다 한 차로 오는 거야? 이거 폭탄이네, 이거. 뒤에 온다. 쏠 수 있으면 쏴도 돼.
오토바이다.
지나갑니다. 네, 지나갑니다. 앞에, 바로 앞에 정면. 뛰는 거 보여? 고라니, 고라니. 오, 딴 애가 쏘네. 그렇지.
이겼어요?
위에 있다.
위에 있어요.
우리 스물스물 기어 올라가야 돼, 이제. 아, 저 집에 사람 있다. 요핑. 저기 사람 있고.
밑에서 올라온다. 여기.
아, 내가 SR이 아니구나.
안 내렸어요.
아, 깜빡했다.
내렸어요. 여기도 있어요. 여기.
네, 보급 먹으러 간다.
오, 곧 터지겠다.
하나 기절.
차 한 대 소리다.
쭉 기절.
나이스.
내렸다.
이거 이제 슬 죽을 텐데.
응.
일로 뛰었다, 한 명. 쟤네 조금 약해졌을 때 푸시하자, 그냥.
네. 제가 하나 뚝 벗겨졌거든요.
바로 앞에. 하나 기절. 얘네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여기 하나 있어.
아니요.
오오.
나 싫어.
뭐야, 뭐야, 뭐야. 누나 나를 왜 쏴?
어, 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, <laughs> 아니, 뒤질 뻔했어.
쏘리, 쏘리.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아, 나 깜짝 놀랐네.
저 좀 죽였네. 바사야.
어, 예, 죽였어요, 죽였어요. 아니야, 바사 아니에요.
미안, 미안, 미안. 쏘리, 쏘리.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.
나이스, 나이스.
저기
아, 누운 애가 나한테 총 쏜 줄 알았어.
4번 핑. 나 이거 바꿔야 되구나.
드링크? 나도 한 개 있는 거 먹었어.
얘도 드링크 없음.
지금 자리 좋네. 굳이 쟤네랑 싸워줄 필요 없겠다. 내 바로 앞에. 와, 이게 졌어? 버그인데?
위에.
바로 붙어줘, 바로 붙어줘.
몰라요.
길리 한 명.
여기 앞에 있어요, 여기 앞에.
한 명 손대줘야 돼.
빨리 가서 손대, 손대, 손대.
Nice, nice.
별.
Nice, nice. 바로 손대줘, 바로, 바로.
아니, 그만 좀.
여기, 여기, 여기. 나이스.
양용이 논다.
자리 잡아요.
이러면 아까 4번 핑 쪽.
나머지 자리 잡아. 여기 위인 것 같은데?
양용이 뭐야? 아까 그 양용인가?
응, 그 양용이에요.
그런 것 같아요.
이거, 이, 토리 살려줘야 돼, 토리.
어. 뭐야, 여기도 누워 있었어? 아, 나.
응.
어디야?
뒤, 나 죽이네.
음.
멀리서 쐈어요. 아, 나 저기 생각을 못 하고 있어.
아이고, 이거.
반대편에서 쐈네.
오, 그래도 토리 언니 실력 되게 많이 는.
아, 이번 판 왜 이렇게 잘했지, 근데?
아니야, 토리 언니가 잘함.
아, 미안. 아, 캐리했어.
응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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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, 이거 너무 아픈데, 이거? 아, 저 건너편에도 있고.
오. 같은데?
아, 알았어, 미안해. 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 안다고, 안다고, 안다고.
대신 살아줘요. 화이팅.
아, 내 건 줄 알았네. 아.
응.
셋이네.
아, 나 SR이 아니지. 왜 안 보이지?
한 팀 남은 거야?
네.
나이스.
어, 잘 맞췄다.
나이스!
와우.
<laughs>
나이스. 와, 이거 어떻게 뺐냐?
레전드. 미쳤다.
이겼다.
아, 요리조리 잘 뺐다.
와, C4 잘 붙였네. 아, C4 맞은 애가 수류탄 던질라 했는데 죽었구나. 그거에 자기들 다 죽었구나.
좋아, 좋아요. 좋아, 좋아요. 구독해주세요. 뿅.